몽하.
몽아, 안녕하세요. 몽키스패너 칠 기 운영진 이다혜입니다. 네, 지난 십일월 십칠일 드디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수능 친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촬영 시점 기준으로 어제 드디어 공식적인 수능 성적이 발표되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어제 나온 매우 따끈따끈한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제가 수능 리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학생인 제가 왜 지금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있으며 수능을 치게 되었는지 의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이야기를 간략하게만 잠시 드리자면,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리고 고등학교 삼 년 동안도 어떻게 보면 제가 공부를 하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되어주었던 꿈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과는 조금 다른 진로로 대학교를 진학하게 되었고, 하지만 대학생활 중에도 그 꿈이 되게 문득문득 떠오르고 제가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나중에 졸업 후에도 후회할 거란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새롭게 수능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이에 교육과정도 한 차례 바뀌었거든요. 제가 삼 년 만에 도전한 수능의 결과는 어땠는지 그 결과를 먼저 말씀드려야 여러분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겠죠? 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어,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서 각 과목별로 어땠는지 시험장에서의 느낌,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어떤 점을 좀 중심으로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혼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국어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다른 언론이나 기사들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제 불수능이라고 불렸던 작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만큼 어려운 국어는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분야별로 보면 문학이 되게 평이한 편이었고, 이제 언어나 비문학 같은 경우는 조금 헷갈리거나 어려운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이제 개개인이 어떤 순서에 따라서 문제를 풀었는지에 따라서는 조금 체감 난이도는 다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문학을 풀고 언매를 풀고 비문학을 푸는 편이기 때문에 비교적 쉬웠던 문제들을 먼저 풀어서 조금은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국어에 있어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공부하는 동안 본인의 약점을 찾고 그걸 최대한 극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는 공부를 할 때 실전 모의고사를 풀 때마다 피드백을 따로 썼었는데 그 피드백에 보면 되게 비슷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만큼 제가 똑같은 문제를 매번 비슷한 이유로 틀렸다는 건데 이제 여러분도 공부를 하시면서 이걸 생각만 하지 말고 한번 손으로 직접 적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문제를 틀렸을 때 그 문제의 답을 제대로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왜 틀렸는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늘 보기가 있는 문항 문제를 사실 확인을 안 해서 되게 많이 틀렸나 봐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내가 손으로 적다 보면 어느 정도 머리에 인지도 되고 시험을 칠 때 의식적으로라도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부분에서 약한지, 어떤 부분에서 부족한지를 한번 잘 고민을 하고 공부하는 동안 최대한 보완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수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 수능 수학에 대해서 딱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해야 한다 라고 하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십사 번 문제가 충격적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어, 올해 십사 번 문제가 저희가 흔히 기니디라고 이야기를 하는 합답형 문제였는데요. 어, 합답형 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믿고 찍는 오 번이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요. 실제로 제가 <laughs> 현역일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 열 번 중에 아홉 번 이상이 정답이 기역, 니은, 디귿인 경우가 훨씬 많았거든요. 그런데 올해의 수능 십사 번 정답이 일 번이었어요. 기역 하나만 맞는 게 정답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더 이상 그 문제도 어떤 걸 답이라고 확신하고 찍을 수는 없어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해야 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수학에 있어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시간 분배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백 분이라는 가장 긴 시간 동안 치는 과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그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하고 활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특히 공통 과목에도 객관식과 주관식이 있고 선택 과목까지 되게 건드려야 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순서를 미리 정하고 연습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먼저 객관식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를 풀고 그 다음에 단답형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풀고 확률과 통계를 푼 다음에 이제 나머지 남은 사 점짜리, 흔히 킬러 혹은 준킬러라고 불리는 문제들을 푸는 편이었는데요.
이제 제가 이 순서를 정한 것도 그냥 칼같이 딱딱 자른 것, 잘랐다기보다는 뭔가 여러 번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보면서 이 정도 풀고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제가 정신적으로도 되게 음, 안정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고 어느 정도 제일 최대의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모의고사를 풀어보시면서 어느 정도 풀고 넘어가는 게 나에게 맞는 것 같다 라는 결정이 내려지신다면 그런 부분들을 수능장에 들어가기 전에 충분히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수학 오답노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덧붙이려고 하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수학 오답노트를 작성하시면 그냥 이제 문제를 적고 어떻게 푸는지를 적고 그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렇게 오답노트를 해서는 똑같은 문제가 나오지 않는 이상 큰 도움은 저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래서 제가 오답노트를 한 거를 좀 가져왔는데 저도 오답노트를 할 때 풀이를 적긴 했어요. 하지만 이제 보시, 여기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두 번째 기억할 거를 따로 적었거든요. 여기 보면 이게 지수로그 함수 문제였는데 지수로그 함수가 같이 나오면 꼭 대칭인 직선을 생각해보자 라고 적어놨어요. 음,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이야기지만 제가 이 문제에서 이거를 캐치를 못했기 때문에 못 푼 문제였고 그거를 내가 왜 못 풀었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손으로 적어보는 과정이 충분히 다음에 문제를 풀 때 그걸 의식적으로라도 기억을 하게 돼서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답노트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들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교시 영어인데요. 사실 영어에 있어서 제가 크게 많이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비교적 늦게 공부를 시작한 편이었어서 열-, 절대평가이기도 하고 제가 대학교를 다니면서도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해왔던 영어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쏟을 수는 없었어서 영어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음, 올해 듣기가 되게 쉬운 편이었고 빈칸이나 독해 뒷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해 뒷부분에 얼마나 내가 시간 투자를 할 수 있었고 또 시간을 남겨서 헷갈리는 문제를 다시 볼 수 있었느냐가 조금은 관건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과도 비슷한 맥락에서 내가 듣기를 들으면서 독해 문제를 풀 것인지, 풀 것이라면 어디까지 풀 것인지 이 정도는 꼭 연-, 공부를 할 때 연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사회탐구인데요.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같이 수능을 친 동생이랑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국어만 쉬우면 물수능이라고 기사를 낸다. 근데 막상 올해 정말 사탐이 정말 정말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탐도 정말 국영수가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절대 수능 성적에 있어서 무시할 수 없는 과목이기 때문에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동아시아사랑 사회문화 이렇게 두 과목을 쳐서 다른 과목을 치신 분들은 조금은 공감이 되지 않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동아시아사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동아시아사는 유월 구월 평가원이 되게 평이하게 출제가 됐었던 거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운 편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등급 컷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아홉 과목 사회탐구 중에 정말 몇 안 되는 일 등급 컷이 오십 점인 과목이거든요. 그만큼 응시자 수도 적고 또 역사에 정말 진심인 친구들이 어느 정도 선택을 하기 때문에 동아시아사를 선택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그만큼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꼼꼼하게 라고 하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느냐? 사회탐구 같은 경우는 꼭 정리노트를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도 동아시아사는 이렇게 노트 한 권으로 정리를 해서 수능 직전까지도 이 안에서 모르는 내용들을 계속 계속 복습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뭔가 개념 강의를 듣거나 하면 머리에 잘 들어오는 내용들도 있고 나에겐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럴 때마다 노트를 한 권 정해서 이제 개념 공부하고도 이런 식으로 개념에서 헷갈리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두시고 다른 책을 공부하다가도 이런 관련 내용들이 나오면 그때그때 노트를 찾아와서 정리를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노트에 이비에스 연계교재 공부하면서도 이제 이비에스에서 좀 헷갈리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저는 정리를 하면서 공부를 하고 수능이 일, 이 주 정도 남았을 때 이제 이 노트에서 내가 아직 완전히 익히지 못한 부분들을 위주로 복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동아시아사는 정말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선택 과목이 사회문화였는데요. 이제 올해 사회문화 중 한 문제가 뭐 오답률 구십팔 퍼센트 이제 이런 짤들이 인스타에 돌아다니면서 상당히 화제가 됐었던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사회문화 정말 정말 저도 풀면서 어떻게 수능이 이렇게 <laughs> 나올 수 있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딱 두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우선은 사회문화는 대부분 개념 문제랑 도표 문제로 저희가 나눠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개념이 평소보다 되게 텍스트 양이 많았어요. 우리가 흔히 그런 문제를 다른 곳에서 봤다면 정말 사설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 정도로 텍스트가 복잡하고 선지도 복잡했어요.
이제 그 말은 더 이상 그런 사설스러운 문제들을 보고 수능에선 이렇게 안 나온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거겠죠. 그만큼 그런 사설 모의고사들을 많이 접해보시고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그만큼 도표 문제를 풀 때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고 나머지 고난도 문제들을 차근차근 풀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평소에 개념 문제 풀 때 한 십이 분, 십삼 분 정도가 걸렸는데 딱 수능장에서 개념을 다 풀고 시계를 봤는데 십칠 분이, 십칠 분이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저 정말 저 혼자서 시험 시작 시간을 잘못 알고 있었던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생각보다 남은 도표 문제에 비해서 시간이 안 남은 게 현실이라는 걸 자각하고 되게 충격을 받고 마음 급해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사회문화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리고 사회탐구에 있어서 정말 내가 정시 지원을 생각하고 있고 표준 점수가 정말 중요한 분들은 과목 선택에 있어서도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올해 제가 친 두 과목밖에 비교를 못 해드리지만 이 두 과목을 보면 제가 동아시아사가 만점이었는데 표준 점수 육십오 점에 백분위 구십칠 점이 나왔거든요. 그럼 제가 사회문화 이제 그 역대급이었다는 도표 문제를 하나 틀려서 사십칠 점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표준 점수 육십구 점에 백분위 백이 나왔어요. 물론 올해 사회문화가 정말 특수한 경우였고 내년에는 이것보다는 난이도 조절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이제 이때까지의 데이터들을 보시고 내가 정말 표점을 잘 받아야 한다 라는 분들은 과목 선택에 있어서도 그런 점들을 조금은 고려할 필요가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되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지만 각 과목별로 이번 수능에 대한 이야기와 제가 공부를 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만약에 예비 고삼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이제 막 수능이 삼백 일 정도 남은 이번 겨울방학을 정말 열심히 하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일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조언을 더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마지막 말은요. 뭔가 일 년을 공부함에 있어서 그 일 년 계획이 되게 막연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막연해 보인다고 정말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공부를 하다 보면 수능 직전에 가서 정말 완성되지 않은 것들이 많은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거든요. 음, 저는 이제 일 학기 종강을 하고 유월 말부터 십일월까지 비교적 짧은 기간을 공부를 했음에도 이제 그 기간 동안 언제 뭘 할 건지를 어느 정도는 큰 로드맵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알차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 계획이 꼭 완전히 실행되진 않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수정이 필요하겠지만 이제 지금 생각했을 때 내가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제 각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지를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보시는 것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제가 제시해드리는 저의 한 공부한 흔적들은 절대 정답이 아니에요. 이 강의를 들으라는 것도 아니고 이 순서대로 공부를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정교육과정을 배우지 않았다는 특이성이 있었고 한 번 그래도 전체적인 공부를 삼 년 전이지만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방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어서 여러분들과는 조금 방향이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이런 전체적인 로드맵을 한번 짜봤으면 좋겠다에 대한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 점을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을 어느 정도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남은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희 몽키스패너 이제 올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하나 남아있으니까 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까지 어떤 내용인지 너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몽바!